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봉독해 올립니다. 누가복음 22장 24절에서 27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또 저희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저희를 주관하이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두목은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아멘. 네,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다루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십자가를 향하여 나가시는 비장한 모습의 예수님과 또 이와는 상반된 제자들의 미성숙한 모습이 이렇게 대조를 이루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본문 앞에 나와 있는 사건, 유월절 만찬을 나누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유월절 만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유월절 그날 저녁에 먹는 어린 양입니다. 어린 양이 제일 중요합니다. 양을 잡아서 유월절 행사를 치르게 되는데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준비한 이 유월절 만찬에는 어린 양이 없었습니다. 준비된 어린 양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왜 어린 양이 준비되지 않았는지 잘 압니다. 왜 어린 양이 필요 없습니까? 그 예수님께서 준비한 어린 양, 그 유월절 만찬에는 어린 양 자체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린 양 대신 무엇을 가지고 어린 양 대용으로 사용했습니까? 우리가 성찬식 때 나누는 떡과 포도주를 예수님께서 준비하셔서 이 떡이 찢겨진 내 몸이고 이 포도주가 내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피다. 이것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유월절 만찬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지시는 십자가가 무엇인지 그 의미를 제자들에게 몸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이 무엇인지를. 이 얼마나 중요하고 놀랍고 감동적이고 가슴 떨리고 그런 장면입니까? 근데 그 순간 그 성찬에 참여한 제자들, 그 모습 안에는 그 어떠한 감동도 놀람도 이런 것이 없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성찬에 참여한 이후 바로 그들이 나눈 대화를 보면 그들이 얼마나 한심하고 어리석은 그런 제자들이었는지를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그 놀라운 성찬에 참여한 이후에 그들이 지금 나눴던 대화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한심합니다. 그 성찬의 의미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성찬식을 이렇게 참여하는데 그 2층에 그 자모실, 아이를 데리고 있는 부모님들이 참여하는 예배실에 가지고 올라가서 이제 그걸 보고 있는데요. 그것에 참여한 한 두세 살 된 아이, 남자아이가 엄마 옆에서 울고 있더라고요. 막 서러워서 막 울고 있어요. 가만히 저 아이가 왜 울까? 성찬에 참여하면 보통 어른들 가운데 우는 분들이 있습니다. 감격해서. 근데 아이가 우는데 보니까 이게 감격해서 우는 울음이 아니라 가만히 상황을 보니까 이거예요. 엄마가, 성찬에 참여한 엄마가 이 빵이라는 건 조그만 빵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조그만 빵은 아이들 먹기 참 좋은 크기로 잘라놓은 빵인데 그것을 받아갖고 자기를 주지 않고 엄마가 낼름 먹으니까 이 아이가 너무 그것이 서러운 거예요. 평소에 엄마가 같지가 않거든요. 평소에 엄마면 그런 거 있으면 자기 입에 먼저 넣어주는데 그 성찬에 참여한 엄마가 이 아이가 성찬식이 뭔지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아이가 되게 착한 아이예요. 떼를 부리지 않고 그것이 생각할수록 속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벽 쪽을 보면서 눈물을 막 흘리고 있는 그 장면을 제가 보면서 얼마나 우습고 좀 그랬는지 지금까지 생각이 납니다. 성찬식이 얼마나 그 성스러운 예식이고 중요한 예식입니까? 어른들은 다 알아요. 성숙한 어른들은 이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요. 그러나 미성숙한 아이들은 그게 무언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대로만 여기고 그냥 그 모습으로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 이 제자들의 모습, 제자들 다 큰 성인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관해서 여러 번 말씀을 해드렸고요. 몸소 성찬 예식을 통해서 이 의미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 예식에 참여한 이후에 나타난 모습을 보면 정말 한심한 모습입니다. 다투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제일 높은가? 그러니까 어렸을 때 남자들이 모이면 그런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우리 중에 누가 제일 세냐? 누가 싸움을 제일 잘하느냐? 이런 걸 가지고 우열을 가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조금 지나면 누가 공부를 더 잘하냐? 누가 더 좋은 대학에 들어갔냐? 누가 좋은 곳에 직장에 취직을 했냐? 누가 우리 중에 제일 부자냐? 제일 높은 사람이 누구냐? 제일 잘 나가는 사람이 누구냐? 남자들이 가지고 이야기하는 영원한 주제들입니다. 아마 세상은 이런 주제 가지고 계속 다툴 것입니다. 예전에 미국과 소련이 한참 그 우주 경쟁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누가 먼저 달나라에 갈 것인가?
지금은 없어졌지만 소련이라는 나라, 소련이 최초로 지구 밖으로 우주인을 보낸 나라가 소련입니다. 거기에 자극을 받아갖고 이제 미국이 또 엄청난 예산을 쏟아붓고 또 많은 사람들의 희생을 거치면서 결국 달나라에 누가 먼저 갔습니까? 미국이 먼저 거기에 발을 내디뎠습니다. 승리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승리한다고 한들 뭐가 달라집니까? 국가가 국가가 그거 아니면 큰일 나는 것처럼 앞서가기 위해서 엄청난 시간, 엄청난 인력, 엄청난 재정을 쏟아부으면서 그 난리를 쳤는데 지나고 보면 그 별거 아니거든요. 예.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그런 세상입니다. 별거 아닌 것에 목숨을 걸고 경쟁하고 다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세상 속에 살아가는 특별히 제자들을 향하여 너희들은 그렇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너희들은 제자들이고요. 일단 조그맣게 생각하면 12명의 제자 공동체입니다. 12명의 제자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이 말씀은 교회에 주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어떤 곳인가? 세상과 다른 원리가 작동하는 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누가 제일 큰 자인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 세상과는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어린 자가 제일 큰 자다. 그리고 가만히 좋은 자에 앉아있는 자가 큰 자가 아니라 서 있는 자. 누가 서 있습니까? 부지런히 돌아다니는 사람들, 어린아이들, 이런 자가 오히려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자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세상의 원리는 누가 큰가이지만 교회의 원리는 사랑과 섬김의 원리, 이것이 교회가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22장 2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지나간 3년 동안 이 모임의 리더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역하였는지 너희들 내가 어떻게 사역하는지 보지 않았느냐, 이 지금 말씀을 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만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진짜 몸소 이 성찬 예식이 있은 다음에 제자들의 발을 몸소 씻겨 주셨던 예수님의 모습처럼 예수님은 지난 3년 동안 사역하실 때 정말 스스로 섬기는 자리에서 사람들을 섬겼다는 거. 내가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너희들 그거 다 알고 있지 않냐? 다 보지 않았느냐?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유명한 말씀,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실 때 아예 처음부터 섬기기로 작정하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내가 섬기겠다. 처음부터 끝까지 섬기겠다. 아주 단단히 마음을 먹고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사역하셨고요. 더 나아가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내어놓으면서, 우리를 위해 내어오면서 우리를 섬겨주시겠다 작정하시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렇게 작정하고 세상을 섬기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세상이 뒤집어졌습니다. 세상이 다시 살게 되었고요. 섬김이란 그렇습니다. 섬기면 누군가가 다시 살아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제가 한국에서 사역했을 때가 1999년도 처음으로 제가 고등부 사역을 맡아서 사역을 했었는데요. 제법 서울에서 전통이 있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성도들이 많은 교회는 아니었지만 중형교회로 50년이 넘는 이북에서 내려오신 분들이 세운, 피난민들이 세운 아주 전통 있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때 고등부 사역을 처음 시작하면서 많은 부담감이 있고, 그래서 그 해 여름에 수련회가 굉장히 중요한 행사였습니다. 수련회에 이렇게 참석을 하는데 그 교회 고등부에 내려오는 오래된 전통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전통이 무엇이냐면 고등부 아이들이 수련회에 참석을 하면 그 고등부 아이들을 섬겨주기 위해서 선배들, 대학부에 있는 친구들이 고등부에 와서 그 섬김의 사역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보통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대학부 아이들이 와갖고 자기들이 고학년이라고 해서 고등부 애들도 따로 다른 데 데리고 가서 군기 잡고 막 괴롭히고 막 이렇게 할까 생각을 했는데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예, 어떤 참 좋은 전통이었는데요. 이 대학생 아이들 한 대여섯 명이 따라와서 어떤 일을 하냐면 수련회에서 모든 청소를 다 담당해 줍니다. 아이들이 수련회에 집중할 수 있도록 방 청소, 그리고 아이들이 집회에 들어가서 이제 그 집회 장소에 가면 이 아이들은 집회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흩어져서 아이들 방방 다니면서 청소 깨끗이 하고, 샤워실, 샤워장 같은 데 다니면서 뭐 비누 조각 같은 거 다 정리 깨끗하게, 신발 정리 깨끗하게 하고, 수련회 3박 4일 동안 그 일만 하는 거예요.
집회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깨끗이 정리를 하고 뒷정리하고 한 100여 명 정도 되는 이 수련회 고등부 아이들을 위해서 이 대여섯 명이 그렇게 아주 작정하고 들어온 거예요. 그렇게 하기로. 그러니까요, 3박 4일의 수련회를 이렇게 지나면서 굉장히 수련회가 은혜로운 수련회가 되는 것을 제가 직접 볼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설교를 잘했기 때문에 이 수련회가 참 은혜롭다 이렇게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 끝나고 지나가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몇 사람이 섬기기로 작정하고 달려드니까요, 이 조그만 공동체가 완전히 은혜의 공동체로 이 끝날 때쯤 되니까 이 천국이 따로 없구나. 아이들이 표정이 너무 밝고요. 다 막혀있는 담들이 다 허물어져 있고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그래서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내가 섬기기로 작정한다고 하면 야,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라는 것을 그때 그 경험을 통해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 너희가 아는지라. 이 스데바나와 같은 이 젊은 집사님 때문에 이 집사님이 아마 고린도 교회를 섬기기로 작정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그 열악하고 험악한 상황 가운데 아름답게 세워져 간 것을 사도 바울이 그의 수고와 그의 섬김을 기억하면서 이 편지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섬기기로 작정하셨고, 그리고 그와 같은 예수님을 닮은 12명의 예수님의 제자들이 섬기기로 또 작정을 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섬기기로 작정하고, 그리고 스데바나와 같은 젊은 집사님이 교회를 위해서 섬기기로 작정하고, 그렇게 주님을 닮은 사람들이 섬김의 모습으로 바뀌어 나갈 때 이 세상은 달라지고 뒤집어지고 이 세상은 다시 살아나고 섬김만큼 행복해져 간다는 것, 이것이 복음서 그리고 이후의 신약 성경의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세상이 어떻게 바뀔 수 있습니까? 세상이 더 어떤 좋은 세상으로 바뀔 수 있습니까? 미국도 그렇고요, 한국도 늘 5년마다 4년마다 새로운 리더를 뽑으면서 좀 더 좋은 세상으로 바뀌어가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뽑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그렇게 우리가 생각한 만큼 그렇게 달라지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전히 세상은요, 세상의 방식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어 보려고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강력한 힘, 리더십을 통해서 사람들을 끌고 가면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방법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는 세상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식은요, 세상의 방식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사랑과 섬김의 원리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이 세상에서 사역하실 때 이 세상의 방식을 안 따라가셨습니다. 사단이 예수님께 와서 계속 유혹하고 시험했던 것이 이 문제입니다. 너 힘 있지 않냐? 너 얼마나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힘을 가지고 좀 써라. 돌을 떡으로 만들면 사람들 다 너 쫓아올 것이다. 너 먹는 문제 해결해주면 사람들 다 쫓아온다. 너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냐. 저 높은 데서 뛰어내리면서 좀 과시를 해봐라. 그러면 네 앞에 다 머리 숙이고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지상에서 사역할 때 느꼈던 유혹과 시험거리였습니다. 이 세상의 방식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세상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방식, 그 방식으로만 예수님께서는 사역하셨습니다. 왜 그 방법으로 사역하셨습니까? 세상은 세상의 방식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방식으로 그 방식을 사용해야지만 이 세상이 바뀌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사역을 마무리하는 단계입니다. 지금 오늘 말씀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나눈 마지막 설교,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마지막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섬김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이 12명의 이 제자들이 여전히 바뀌지 않고 세상의 방식을 쫓으면서 누가 힘이 센지 이것만 겨누고 있다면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세상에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걸로는 절대로 세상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같이 세상을 섬기기로 작정하고 달려든다면, 이 12명이 작정하고 달려든다면 이 세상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뀝니다. 뒤집어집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중에 바뀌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이 예수님의 제자들, 그 이후의 사람들이 힘으로 세상을 뒤집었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의 그 방식, 사랑과 섬김의 그 원리를 가지고 세상을 뒤집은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나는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다. 너희 절대로 세상적인 방식으로 살지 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섬김을 받는 자리가 아니라 섬기는 자가 되어서 그렇게 세상을 바꾸고 세상을 행복하게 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 이게 유일한 길이라고 예수님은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동시에 우리들에게도 예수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은 힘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사랑, 섬김의 원리로 바뀌어간다는 것을. 최근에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그 모습을 보면서 그 대통령 이름이 무엇입니까? 예, 무슨 젤란스키, 예, 젤란스키. 예, 처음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 도망칠 것이다. 자기 살자고, 예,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사람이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예, 그게 남아서 지금 싸우고 있죠, 같이. 그 모습을 보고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다시 하나가 되고, 그리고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당연한 거 아닙니까? 너무나. 리더가, 예, 그 한 나라의 대통령이 자기 살자고 편한 길 가지 않고요, 그래도 함께 그 자리 지키고 있는 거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 정도만 해줘도 국민들이 환호하고 마음을 모으고 좀 결사항전으로 싸우는 이 모습을 보면서, 예, 만약에 그 젤렌스키가 딱 보고 아, 이게 도저히 안 되겠구나, 그래서 일단 나부터 살자 하고 도망쳤다면, 예, 저 전쟁은 금방 끝난 전쟁이 될 것입니다. 예, 세상에 그러나 이분이 내가 죽더라도 그냥 여기 남아서 한번 해보겠다. 나름대로 이 사람은 그 자리에 섬기는 것입니다. 국민을 섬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 같지만, 예, 그 모습을 보고 국민들이 감동을 하고 전 세계가 응원을 하면서 지금 러시아와 지금 계속 지금 죽기 살기로 지금 싸우고 있는데요. 그 결과가 어떻게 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이 세상이 바뀌는 것은요, 힘이 아니라 사랑과 섬김으로 세상이 바뀐다는 사실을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는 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의 방식에, 그렇다면 이 방식에 동의하시는가 한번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나는 섬김을 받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섬기기 위해서 살아간다. 여러분들 이거 받아들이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우리 가정 가운데 누군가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때문에 그 가정은 온전케 되고요, 그 가정은 천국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내 남편이, 내 아내가 좀 섬기기로 작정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품지 마시고요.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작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섬기기로 작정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예수님께서는 내가 섬기면 세상이 바뀐다, 이거 알고 계셨습니다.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 십자가, 이 방식을 통해서 세상이 뒤집어진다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누구에게 시키지 않으셨습니다. 보통 리더들은 누구 잘 시키잖아요. 예수님이 이거 본인 직접 하셨다는 것입니다. 본인이 직접 십자가 지셨고요. 제자들을 잘 키워갖고 그 중에 하나 똘똘한 제자 뽑아갖고 대신 십자가 지우는 그런 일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보통 이 조폭 영화 같은 거 보면 그러잖아요. 조직의 보스가 자신의 조직에 어떤 위험이 생기면 자기 부하 가운데 한 사람을 데려다가, 야, 너 나 대신 들어갔다 와. 그럼 내가 너 가족, 너 이후에 모든 거 다 보장해 줄 테니까 네가 대신 나 대신 좀 이렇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 자기가 지어야 될 십자가를 그 다른 사람에게 다 떠넘기고 이렇게 빠져나가는 그런 내용 아마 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는요, 다른 사람이 지는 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누가 지는 것입니까? 내가 지는 것입니다. 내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감당해야 할 그 섬김의 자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섬김의 몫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남편이 섬기기로 작정했으면 참 좋을 것 같지요. 내 아내가 섬기기로 작정했으면 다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이 먼저 섬기기로 작정할 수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섬기기로 작정한다면, 그럼 우리가 서 있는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의 일터가 정말 행복해지고 천국을 맛보는 그 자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또 섬김 십자가 이야기하면 한숨부터 쉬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또 그 얘기냐? 또 그 얘기냐? 예. 여러분들, 이 섬긴다는 거요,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이 교만한 본성을 가진 우리들은요, 누군가를 섬기는 거, 그것을 지속적으로 섬긴다는 거, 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섬김을 하려면 작정을 해야 돼요. 아예 마음을 단단히 먹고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만히 보면요, 섬기는 사람만 계속 섬겨요. 그렇지 않습니까? 섬기는 사람만 계속 섬기고, 내가 계속 저 사람을 섬기면 저 사람도 언젠가 감동을 받아서 섬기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그걸 기대하면서 섬기는데 그런 일들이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간혹 바뀌는 경우가 있지만 또 바뀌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우리가 섬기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 마음이 먼저 건강하셔야 돼요. 그런 거에 상처받지 않고. 왜? 예, 뭐 내가 섬겼는데 계속 받아먹고 가만히 앉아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계속 그러고 있으면 마음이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일단 섬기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나와의 든든한 관계 속에서 마음이 건강해져야 돼요. 그리고 섬김에는 기쁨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섬기면 손해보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섬기는 자들이 누리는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고등부 사역과 교육부 사역을 같이 이렇게 할 때 교육부 중에 여러 부서들이 있는데요. 장애우 부서가 있었습니다. 장애우. 되게 힘든 부서입니다. 장애우 부서는 학생 하나를 놓고 교사 한 3명이 달라붙어서 이 옆에서 이렇게 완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교회 오고 갈 때까지 다 이렇게 붙어서 다 해줘야 돼요. 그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장애우를 섬겼던 교사들을 이렇게 보면 나중에 이렇게 1년, 2년 지나서 통계를 내보면 장애우를 섬겼던 교사들의 충성도가 제일 높아요. 제일 힘든 일을 하거든요. 제일 어려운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장애우 부서 한번 들어가면요, 교사들이 바꾸지 않아요. 보통 새해 되면은 교사들 이동이 있거든요. 아, 여기 너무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다. 다른 부서로 가든지 교사를 내려놓든지 매년 그래서 새로운 교사를 충당하는 일이 참 그 교육부 담당 목사로서 힘들었습니다. 근데 지나고 보니까 장애우 부서에 한번 들어간 교사들은요, 좀처럼 나오지 않아요. 제가 보면 굉장히 힘든 사역이거든요. 근데요, 그 교사들은 거기 한번 들어가면요, 굉장히 몸은 고됩니다. 그 아이들 섬기는 것이. 근데 보니까 그 안에 장애우 부서 그 힘든 일을 하면서 누리는 은혜와 기쁨이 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기쁨을 맛보고 은혜를 맛보면 그걸 놓지 못하고 한번 들어가면 계속 그 장애우 사역에 올인하는 그 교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섬김에는 우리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Savior 교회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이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으로 나의 자리에서 그 섬김의 자리를 사모하며 그 자리를 섬기기로 작정할 수 있는 우리 Savior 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섬김을 통하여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일터가 다시 살아나고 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천국을 맛볼 수 있는, 다른 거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섬겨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살아났고 천국을 맛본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답게 우리의 자리에서 섬기기로 작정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일터에서 그 섬김의 몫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생명이 꽃피어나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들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